네, LG 울트라 PC 17UD70N 모델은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8기가 메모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판을 뜯고 분리해서 추가로 DDR4 8기가 메모리를 더 탑재를 해서 16기가로 만들 생각입니다. 구매하실 때 아예 그냥 16기가 하시는 것도 편할 수 있어요. 근데 뭐 뜯는 것도 어렵지 않아서 분해하는 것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하드웨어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LG 그램부터 시작해서 LG 울트라 PC를 모두 사용자가 쉽게 하드웨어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판 분리가 쉽게 되어 있어서 뭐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만 보면 누구나 쉽게 시스템 메모리하고 SSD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네, 나사를 모두 제거했으면 하판을 이렇게 분리하면 됩니다. 네, 분리를 하면 지금 울트라 PC의 속살이 들여다 보이죠. 보면 dual cooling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파워 dual cooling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게임을 하더라도 굉장히 발열을 잘 잡아주는 편입니다. 72Wh의 대용량 배터리가 설치되어 있어서 장시간 사용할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이 메모리 슬롯에 두 개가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본은 8기가거든요. 8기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추가로 하나 더 장착해서 16기가로 만들어진 상태입니다. 누구나 쉽게 메모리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빼고 다시 메모리를 슬롯에 넣고 눌러만 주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쉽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이런 점이 좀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SSD도 추가 슬롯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본 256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예, 개인적으로 또 보유하고 계신 SSD가 있다면 추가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도 나사를 풀어서 넣고 이렇게 해주면 SSD 업그레이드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가지고 있는 메모리를 빈 슬롯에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 LG 울트라 PC는 하드웨어를 사용자가 쉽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강점이에요. 아니면 이 부분을 좀 어렵게 느끼시면은 구매할 때 이제 그 구매 옵션에서 미리 SSD나 메모리를 업그레이드 해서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죠. 이 부분도 장점인 게 다른 노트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미 정해져 있는 그 용량을 바꾸기 쉽지 않아요. LG 울트라 PC는 이러한 시스템 성능 확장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확장성이 되게 자유롭다는 거, 이 부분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네, 삼성 SSD를 탑재하고 있고요. 요즘같이 이제 4K 영상이라든가 대용량 데이터를 옮기는데 굉장히 빠른 액세스 속도를 보여줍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한번 외장하드에 있는 데이터를 한번 백업해 볼게요. 이게 용량이 8기가 정도 되는데요. 이거를 노트북의 바탕화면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4K 영상을 복사하고 있는 속도를 좀 보실 수 있어요. 8기가 정도 되는 용량인데 데이터 복사 속도가 굉장히 빠른 걸 알 수가 있죠. 네, 8기가 옮기는데 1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액세스를 빠르게 할 수 있다는 거, 이 부분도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파워포인트 작업할 때도 장점이지만 저는 엑셀 사용할 때 진짜 큰 장점을 느꼈어요. 대화면이 준다는 거는 이만큼을 더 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15인치보다 셀을 한 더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 세 줄만 더 본다고 치더라도 이런 문서 통계, 그 다음에 데이터를 입력할 때 이런 상황에서는 유리할 수밖에 없죠. 당연히. 그래서 엑셀로 통계 자료를 많이 내시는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노트북이 필요하지만 이런 작업 능력을 올리는 데는 17인치 노트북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확실히 또 느낀 점이지만 화면이 크면 클수록 좋은 거예요. 네, LG 울트라 PC는 최신 프로세서와 고성능 노트북을 설치하고 있어서 웹서핑을 할 때도 와이파이 6를 지원해서 빠른 와이파이를 바탕으로 인터넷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그 다음에 버퍼링 없이 안정적인 그 온라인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해주고 있습니다. 또 17인치 큰 화면이기 때문에 더 많은 정보를 한 화면에 담을 수 있고요. 그래서 웹서핑, 그 다음에 웹툰, 뭐 영화, 그 다음에 이런 기사와 인터넷 온라인 쇼핑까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장점이 많다는 걸 확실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더 한 화면에 더 많은 걸 볼 수가 있고요.
더 많은 상품의 카테고리를 한 화면에 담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스크롤을 해도 화면에 하울링이 전혀 없고요. 떨림도 없고, 그 다음에 빠른 액세스 속도. 네, 전체적으로 네트워크나 그 다음에 시스템 성능 저하로 인한 사용자 스트레스가 전혀 없는 그런 고성능 노트북입니다. 네, 지금까지 문서, 웹서핑, 온라인 쇼핑 등 다양한 플랫폼을 사용하는 노트북 환경을 봤는데요. 그 다음에 많이 이용하는 콘텐츠는 바로 유튜브겠죠. 지금 제 유튜브 채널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한번 LG 울트라 PC 노트북의 성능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스피커 사운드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가장 감동적인 거는 바로 이 17인치 대화면이 주는 감동적인 시네마틱 느낌입니다. 그래서 넷플릭스 영화를 즐겨보거나 유튜브를 즐겨보는 분들은 화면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어요. 아무리 휴대폰이 편하더라도 작은 액정으로 보는 것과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보는 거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고요. 또 TV하고 다르게 자신의 무릎 높이에서 영상을 보게 됐을 때 17인치 화면이 주는 그 압도적인 시야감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선명한 해상도, 그 다음에 색감 표현 좋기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없이 영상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노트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DTX-X 헤드폰 기술이 적용되어 있다는 점이죠. 아무래도 노트북으로 영상과 영화를 보는 경우라면 헤드폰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겠죠. LG 울트라 PC 노트북에 헤드폰 단자에 헤드폰을 연결을 하면, 많은 분들이 마찬가지겠지만 저도 지상파 이런 방송보다는 거의 모든 시청을 넷플릭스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저는 계정을 따로 해서 프로필 따로 해서 관리하고 있는데요. 제가 요즘 가장 사운드 정말 좋네요. 네, 스마트 TV로 넷플릭스를 많이 시청하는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모바일이나 그다음에 TV보다는 노트북에서 넷플릭스의 영화, 드라마를 많이 시청하고 있습니다. 17인치 화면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15인치만 하더라도 화면이 작고 답답함이 느껴집니다. 17인치의 화면이 주는 대화면의 그 느낌은 확실히 달라요. 그 작은 차이 같지만 2인치 차이가 굉장히 크고요. 그 다음에 DTX 울트라 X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사운드가 정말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입체감이 있는 그런 서라운드 사운드를 헤드폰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일반 헤드폰으로도 충분히 좋은 서라운드 입체 음향을 느낄 수가 있고요. 물론 뭐 AKG나 젠하이저 같은 그런 그 over-ear 굉장히 고가 헤드폰을 끼면은 더 그 효과가 상승되는 거나 말할 나위가 없겠죠. 그래서 노트북으로도 극장과 같은 극장식 서라운드 사운드하고 그 다음에 선명한 해상도의 영상을 즐길 수 있다는 거, 이게 바로 LG 울트라 PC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스팀 버전의 배틀그라운드를 LG 울트라 PC에 설치를 해서 플레이를 해보고 있습니다. 최신 인텔 10세대 프로세서인 코어 i7 10150U CPU하고 지포스 GTX 1650 외장 그래픽카드의 조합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설정은 기본으로 세팅된 높음으로 해놨습니다. 이 상태에서 얼마나 배틀그라운드가 잘 돌아가는지 직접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말 시원시원해요. 2560에 1600 WQXGA 디스플레이가 주는 17인치 그 화면비는 정말 게임을 하는데 영상을 보는데도 좋지만 게임을 즐기는데도 부족함이 없는 대화면을 제공합니다.
스탠드.
그리고 지금 높음 설정으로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렉이라든가 뭐 tearing 현상이 전혀 없이 아주 원활하고 쾌적한 그 환경에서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저뿐만이 아니라 제가 주변 친구들이나 가족들에서 한 대여섯 분이 이 노트북을 써봤는데요. 한결같이 그래픽 해상도가 굉장히 좋다는 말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즉 이제 마우스하고 키보드는 꼭 이제 그 써야 될 것 같아요. 게임할 때는 기본 그 터치패드는 어림도 없는 거고요. 게이밍 마우스하고 키보드 정도, 기계식 키보드 정도만 추가로 연결을 하면은 이 노트북에서도 충분히 배틀그라운드를 즐길 수 있을 정도의 고성능의 게임이었습니다. Dual power cooling 시스템 때문에 장시간 게임을 해도 발을 어느 정도 잡아줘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이게 멀티키가 엉망이라서
지금까지 대니얼의 테크 실험실에서 LG 울트라 PC 리뷰를 진행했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또 봬요. 감사합니다.